자, 안녕하세요. namuhakase입니다. 저번에 저기 글에 올렸었는데, 요 네오지오 포켓 신품, 예, 개봉 영상입니다. 예. 이 제품 간단하게 설명드리면은 이게 뭐 정식적으로 뭐 샵이나 이런데 유통된 게 아니고, 일본에는 빠찡코가 있잖아요. 그 빠찡코 업장의 경품용으로, 예, 만들어진 이 패키지예요. 그래서 지금 이 박스 보면은 다 일본어로 써 있어서 좀 모르실 텐데, 여기 보면은 빠찌스로 아루제 왕국. 예, 빠찌스로는 빠찡코 슬롯의 약자거든요. 빠찌스로. 아루제 왕국이라고 하는 게임 같아요. 게임 이름 같은데, 아루제 왕국 포켓 최속 공략 시리즈. 예. 뭐 칠 수 있다, 뭐 배울 수 있다. 예. 이게 최강 최속의 빠찌스로 공략 툴이다. 이렇게 공략 툴 이런 식으로 이제 써 있고, 아루제랑 아루제 이렇게 회사 로고 같은데 아루제랑 SNK 측면은 밑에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 요 앞에 있는 건 이게 지금 보이는 게 요거는 게임 게임 패키지예요. 여기 요 뒤쪽에 열면은 본체가 들어 있는데, 요게 이제 문제, 뭐 문제는 아니지만 일단 여기 패키지 내용이라고 써 있어요. 근데 내용에 네오지오 포켓 컬러 본체 한 대, 그리고 빠치스로 소프트, 빠친코 소프트가 하나 들어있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본체가 들어있다고는 되어 있지만 무슨 색상이 들어있다고는 표기가 안 돼 있어요. 그래서 열지 않고서는 어떤 색상의 게임기가 들어있는지 일단 알 수가 없어요. 예. 보통 이제 중고 같은 거는 바로 뜯어서 이제 확인하면 되는데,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아예 신품이거든요. 예. 꼭 이 색상의 네오지오 포켓이 들어있는 건 아니에요. 예. 컬러, 네오지오 포켓 컬러 초기형 본체가 들어있는데 <clears throat> 정확하게는 어떤 색상이 들어있는지 알 수가 없다. 예, 이건 완전 신품이기 때문에. 그래서 요거 열어가지고 어떤 색상의 기계 본체가 들어있는지, 예, 그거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저도 가지고 있으면서 어떤 제품, 뭐 무슨 색상이 들어있는지 너무 궁금하기도 했고, 예, 이번에 영상 찍으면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이제 밀봉 실이 이렇게 붙어 있어요. 그래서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사가지고 신품으로 구매하고 그대로 보관만 했던 제품이라, 예. 자, 그럼 바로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이제 완전 처음이라 조금 칼로 해가지고, 예, 뜯었어요. 이렇게. 자, 해가지고 아, 앞에가 좀 빡세네요. 자, 이렇게 열면은 본체가 뒤에 흰색 박스 본체 있고 그 스트립이 하나 들어있어요. 이 저기 일본의 유명한 그 빠칭코 여기 이게 무슨 게, 아, 하나비, 이 하나비라고 하는 일본 그 슬롯 머신의 캐릭터에 그 저기 스트랩이 하나 들어있고, 본체, 자, 본체 나왔습니다. 드디어. 자, 뭐 신품답게 패키지도 깔끔합니다. 예. 요거 같은 경우에는 시리얼 넘버가 박스에 표기가 되어 있지 않아요. 예. 설명서에도 안 써 있는데, 예. 그때 당시 AS를 도대체 어떻게 했을지가 좀 궁금하긴 합니다. 이거는. 그때는 패키지 내용 적혀 있고, 네오지오 포켓 본체 한 대, 그리고 그 탄산 탄 이 단 3이 이게 AA 건전지 2개, 그리고 수은 건전지 CR2032 1개, 취급 설명서 하나. 예. 자, 이렇게 있고 본체. 자, 그럼 대망의 본체 색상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리고 요게 패키지가 아까 앞에 나와 있던 게 요거, 예, 요게 이제 그 앞면에 이제 있었던 이제 게임 팩이고, 예, 이제 본체 바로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어느 쪽으로 열어야 잘, 예, 요쪽으로 한번 열어볼게요. 이렇게. 자, 이제 열었고, 이거는 이 종이꽉 특성상 조금 이렇게 열 때 이게 살짝 좀 기스가 생긴다는 게 좀 구김? 네. 자, 그래서 대망의 본체 색상은, 자, 이런 식으로 돼 있고, 이제 보였는데, 아, 제가 별로 이 색상만큼은 별로 좋아하는 색상이 아닌데 실버네요. 아. 자, 요거, 자, 이렇게 되어 있고, 열면 예, 이렇게 봉지 안에 이렇게 본체가 들어있는데, 자, 신품 완전 새빙, 예, 네오지오 포켓 실버네요. 예. 그 투명이나 그 블랙이면 좋겠다 생각을 했는데, 근데 신품인데 이거 뭔가 떨어져 나가.
예. 보통 요 순전지 넣는 부분이 기스가 많거든요. 예, 얘는 신품답게 깔끔하네요. 예. 아우, 좀 아쉽긴 한데, 예, 그래도 뭐 괜찮습니다. 뭐 어떤 뭐 그냥 개인적으로 너무 궁금했기 때문에. 예. 자, 정답은 실버였습니다. 예. 네오지오 포켓 컬러, 예, 실버 색상. 예. 아, 그래도 깔끔하네요. 자, 그러면은 영상은 여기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